안녕하세요, 블링이에요. 오늘은 제가 젤리베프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블링!
이제 젤리베프에 들어있는 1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40리터 정도가 적당하고요. 그리고 풀은 후에 5분에서 10분 정도 저어주면은 젤리로 변한다고 합니다. 한번 저어볼게요. 이제 좀 걸쭉해졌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 완성된 것 같죠?
젤리베프를 다 만들었어요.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다 만들었는데 제가 혼자 놀긴 너무 심심해서 제가 동생을 불러왔어요. 동생 나와주세요! 유진아, 유진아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이제 동생과 함께 한번 놀아볼까요? 동생 들어가자. 동생아 들어가자. 유진아, 들어가. 겁 없이 그냥 들어가세요. 느낌 어때? 이상해? 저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느낌 이상해! <laughs> 우와, 이게 느낌이 모래 같은데. 앉아볼까요? 앉아볼까요? 우와! 우와, 진짜 우와! 아, 그건 내려가네.
블링씨.
네? 아! 제가 이걸로 한번 떠올려. 우와! 우와! 대박이다. 유진아, 이걸로 한번 놀아보자. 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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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우와! 와, 다 쏟아버려. 나 이거. 다 녹아갑니다. 전 이걸로 한번 놀아볼게요. 우와, 지금 물이 여기에서 흐르고 있네. 우와, 느낌 되게 좋다. 되게 진짜 처음 놀아봐요.
우와! 원래 보통 그냥 물에서만 놀잖아요. 근데 이렇게 노니까 이게 진짜 좋아요. 완전 젤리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꽉 주물르면 젤리 같은데 그냥 이렇게 놔두면은 약간 모래 같은 느낌이 와요. 진짜 신기하죠? 자, 제가 이제 이 삽으로 진짜 느낌을 한번 알아볼게요. 우와, 처음에는 이렇게 투명색이었다가 점점 노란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거 친구들 알죠? 비누방울 할 때 하는 건데 오늘은 여기다가 슬라임을 넣어보겠습니다. 아, 들어갔다. 여기 안에 슬라임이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원래 보통 이렇게 하면 슬라임에다가 섞이잖아요. 다 쏟아진다, 다 쏟아져. 와, 슬라임이 여기 안에 들어갔어. 나오지 마. 우와. <laughs> 가봐라! 예! 유진이한테 슬라임 많이 뿌려볼게요. 와우. 유진이 머리가 사과머리가 되고 있어요, 지금. 사과머리. 그냥 내가 말할 땐 이게 느낌이 사실 아예 모래 느낌. 모래에다가 약간 젤리를 섞은 것 같아요. 와, 유진이 머리카락이랑 같이 만지니까 완전 좋아요. 이제 점점 물이 없어지고 있어요. 근데 제일 좋은 느낌은 이렇게 슬라임을 이렇게 들었죠. 그리고 이렇게 주먹해 주시면 이렇게 살살 녹아요. 자, 물기를 그냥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부어봐요. 엉덩이 느낌이 이상한데? 누가 저를 막 잡아당기는. 우와! 친구들 이거 봐봐요. 됐죠?
우와, 물이 생겨나오죠? 아! 우와, 이 투명색이에요. 물을 없애니까. 지금 노란색인데 비교해봐요. 느낌이 완전 틀리고, 우와, 진짜 좋다. 오늘이 가장 최고의 날인 것 같아요. 유진이는 내가 특별히 이걸로 여기 아래다가 완전 싫어해. 제가 오늘 오렌지 주스 말고 레몬 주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와, 여기 진짜 물도 같이 섞여 있는데 진짜 레몬 주스 같지 않나요, 친구들?
많이 비주요.
자, 이제 진짜 따르고 여기 따르죠?
따다.
한번 더 해볼까?
준비.
우와. 여기 안에다가 슬라임을 넣으면 되니까요. 볼까요? 아! 아, 간지러워.
아, 간지요.
친구들 이거 봐봐요.
이거예요.
<laughs> 뚱뚱이가 됐어요? 우와. 들켜버렸네. 느낌 진짜 이상해. 이거 넣어줄까요? 그리고 이렇게. 근데 이런 거 하고 나서는 꼭 손 씻어야 돼요. 물이요. 우와! <laughs> 저는 그냥 한 번 딱 하면 뱃살. 젤리베프를 한번 가지고 놀아봤는데 친구들 어떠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눌러주기, 알림 버튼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나도 뭐하지요? 나도.